안녕하세요 선생님들, 중개사 오빠입니다. 오늘은 지금 보시는 연산동 오방맛길 상권과 인접한 연산자이아파트 앞 도로변에 위치 중인 매매가 7억 2천, 평당 2,400만원대 임대 수익과 직영 사용이 가능한 2층짜리 내외부 올 리모델링이 완료된 상가주택 매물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해당 지역은 보시는 것처럼 1598세대 연산자이와 624세대 일동 미라주 아파트 및 소규모 빌라와 주택들이 위치 중인 지역이고요. 바로 옆 블록으로는 연산동 일대 최대 먹자 상권인 오방맛길과 인접해 있는 위치의 건물입니다. 지금 영상에서 같이 걷고 계시는 요 도로변 메인길에 위치 중인 건물로 현재도 준수한 수익률의 월세가 나오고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명도가 가능하여 직접 요식업이나 기타 용도에 맞게 매입 후 사용하시면 해당 건물의 최대 효용 가치를 뽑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럼 오늘의 주인공 세부 내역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종일반 주거지 대지 30평의 2층짜리 건물입니다. 최근에 구조 보강 등 대수선급으로 내외부 올리모가 되어 있으며 1층은 17평 상가 부분이고요. 2층이 12평 주택 부분으로 되어 있는 상가주택입니다. 평당 매매 금액은 2,400만원에서 총 매매가 7억 2천입니다. 네, 요 건물은 제가 추천드리는 매입 접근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현재처럼 임대 수익 목적으로 매입하시는 방법. 두 번째는 1층에서 장사를 하시고 2층에서 거주하시는 방법. 세 번째는 주택 부분 용도 변경을 하시고 전층 장사 목적으로 직영 운영하시는 방법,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평소처럼 건물 복도 부분이나 옥상 부분들 보여드리면 좋았겠지만 이 친구는 그런 공용 복도 부분이 없는 2층짜리 건물이라 내부를 보여드리지가 못했습니다. 그 부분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. 세부적인 문의사항이나 현장 안내, 건물 내부 확인은 언제나처럼 하단 댓글에 남겨드리는 연락처를 확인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